십일월 십육일 후엠아이. 퇴근 후 오늘 또 줌 교육이 네 시간이나 있다 보니 무릎 기도굴에 들어가지 못했다. 오늘은 어떤 은혜가 있을까 궁금하고 기다렸었는데 몸은 교육, 마음은 콩밭. 그러다 보니 교육이 지루해서 잠도 오고 패드로 줌을 열어 교육을 들으며 휴대폰으로는 기도글을 끼웃거렸다. 하지만 오늘은 기도글은 오픈을 안 하신 것 같았다. 목사님 바쁘심. 내일도 나는 기도글 참석이 어렵다. 내일도 교육이 있다. 히라기 바라크.